아, 이것도 호통좌, 여러분, 이 호통좌의 그 이십 대 중반 이 갸름한, 사실 이, 이, 이때보다도 더 어렸을 때는 더 이렇게 홀쭉했었지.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이게 사실 이, 이렇게 나-, 나오나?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바둑계 또 꽃미남 쪽에 우리 최명훈 구단이 꽃미남 쪽은 아니고 약간 그 샤프한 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여튼 그 리즈 시절이 있었잖아.
리즈 시절. 그리고 이때 이제 그 예전에 구십삼 년도 바둑 잡지를 보면 신사인방이라고 바둑지에서 그 코너를 만들어서 포스트 이창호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이창호 다음 세대는 누구인가 해서 신사인방을 꼽았어요.
어.
그게 최명훈 구단, 윤현석 구단, 윤성현 구단, 양건 구단.
아.
그렇게 신사인방으로 꼽혔어.
음.
그래가지고 막 네 명이서 사진도 딱 찍고 막 이랬는데, 그 명훈 형도 그렇지만 성현이 형.
음. 음.
성현이 형이 사실 꽃미남 계보 그 막 머리 그 당시로서는 거의 파격적으로 머리에 이렇게 무스 바르고 이렇게 다니 머리, 머리 스타일이 어.
테리우스 아니었나? 테리우스. 테리우스. <laughs> 어. 엄청 크게 웃으시네요.
<laughs> 성현이 형이 진짜, 진짜 완전 꽃미남 계보 원래.
<laughs> 맞아, 맞아. 어. 지금도 뭐 좀 살이 쪄서 그렇지.
못, 성현이 형 못 본 지 엄청 오래, 오래됐네.
어, 맞아, 맞아.
음, 아무튼, 아무튼 이때가 이제 명훈이 형이 후지집의 결승에 올라가서 어, 조국수님이랑, 조, 조국수님이랑 결승 이제 뚫 때인데 이천일 년도 후지집에 조국수님이 이 전해에도 이천 년도에도 저기 창하오한테 이겨서 우승하시고 이천일 년도에 명훈이 형이 이제 준결승에서 저호준 씨한테 이겼고, 아무튼
어. 음. 어, 그럼 조수님이, 이때 조수님이 이겼잖아.
이게 또 이게 조국수님이 우승하셨지.
어. 그럼 이, 연속하셨네, 우승을.
그치, 이 회 연속하셨고, 명훈이 형이 이때 흑번, 흑번으로 엄청 승률이 높을 때고, 그 다음에 이때 구십 년, 한 구십육 년, 구십칠 년부터 명훈이 형이 이제 창호 형이랑 도전기를 엄청 많이 벌여가지고 막 풀세트까지 가기도 하고, 창호 형하고 도전기 엄청 많이 하고, 하, 하여튼 성적도 좋고 자신, 자신감도 넘칠 때고, 흑번이면은 누구한테도 안 진다라는 자신감이 있을 때예요.
어. 음. 좋을 때지. 어, 자신감도 많고. 어.
명훈이 형 얘기 나중에 들어, 들어보면 돌을 가려는데 흑이 나오는 순간 이건 이겼다라고 생각했대요.
어, 어, 옛날 그, 수, 수사구? 수채?
그치, 흑번이었습니다.
어, 흑, 어, 흑을 잡았습니다.
뭐 그래가지고
에피소드가 있는데 내가, 내가 입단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상대가 돌을 쥘 때 두 개를 난 적이 없거든.
네.
근데 조국수님이 원래 짝손이야.
네.
항상 스무 개나 스물두 개를 집어.
네. <laughs> 네.
뭐 너무 오랫동안 봐왔잖아. 그래서 후지스베 결승 때 두 개를 놨어.
아, 예, 일부러. 예, 예.
처음으로.
예.
그랬더니 흑이 나온 거야, 내가.
어, 대박. 예.
그래서 그 흑이 나올 때, 야, 드디어 우승을 하는구나.
<laughs>
그러니까 흑번이면은 엄청 자신, 그러니까 엄청 자신감이 넘칠 때.
어, 이거 대충 홀이야 짝이야 이런 느낌이.
그거는 없, 없는데요. 그러니까 즉 대부분의 기사들이 이렇게 가득 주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모르는데 이제 일부 기사들이 이제 흑, 흑번을 잡기 위해서 이게 조금 잡는다, 뭐 연습을 한다는 막 얘기도 있는데 연습을 하는지는 사실 뭐 검증이 된 <laughs> 이야기는 아니고 그런 썰만 있을 뿐이고.
일단 보통은 잡으면 뭐 열다섯 개, 스무 개.
그치.
특히 이제 조훈현 구단은 굉장히 많이 잡으시더라고요. 저 얼마 전에 조훈현 구단 뒀는데 이만큼 잡으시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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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통 그런데, 어, 프로기사 중에 이제 누이나이웨이 구단이 굉장히 적게 잡는 걸로 유명하잖아.
음.
그래서 누이나이 구단한테 흑을 잡으려면 뭐 어떻게 하더라? 뭐 이렇게 거의 정해져 있다고 하던데 나오는.
아, 그래? 나는 올해 두 판 다 흑 잡았는데. 흑?
어, 그러면 이제 홀, 홀을 잡으시면, 아, 하나니까, 어.
아니야, 나 무조건 한, 하나 내고 흑 잡았네. 근데 이게 뭐, 모르겠어. 근데 예전에 전설같이 내려오는 이야기에는 중국의 모 기사께서 흑을 잡기 위해서 네 개를 잡았다는.
어. 어. 아, 보통 하나를 홀짝을 맞추는 건데 보통 하나를 하니까.
내니까. 그런데, 어, 그래가지고 네 개를 내서 삼성화재배 일 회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이 회전에서 그래가지고 그 패배한 기사가 이 회전에 이제 진출한 한국 기사한테 네 개만 주더라
어. 어. 아.
이야기를 전해가지고 그, 이- 그 이 회전에 진출한 한국 기사가 돌을 두 개를 이제 냈는데 세 개를 <laughs> 전설같이, 아니 저도 실한지 몰라 들은 이야기라 세 개를 세 개를 해가지고 흙을 흙을 가시, 가져가시더라는.
<laughs> 어. 이야. 그 모기사가 누군가요?
그건 뭐, 네.
<laughs>
바둑은 돌 짚는 것도 뭔가 전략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흑을, 흑과 백이 비슷한 사람도 있는데 또 흑을 허-, 선호하거나 거꾸로 백을 선호하거나.
그때는 또 다섯 집반 시대였기 때문에.
어, 뭐지, 뭐지 이거?
음. 봅시다. 별명. 이게 뭐 여기도 소개된 게 많겠지만 또 우리끼리 또 부르던 막 별명들도 많이 있잖아.
아, 애교, 호, 호빵, 타조.
타조는 이제 김찬우 선배님, 찬우 형.
어,
두투미는 누굴까요? 두투미 누군, 두투미 누군지 아세요? 알아? 어, 두투미.
어, 두툼이 알 것 같아. 외자예요, 외자.
두투미. 맞아요.
어, 양건구단. 두툼이.
그러니까 후배들은 당연히 못 부르고 이제 서, 그 또래나 건영보다 선배 기사들이 이제 두툼이라고 부르는.
여기 보면 이제 뭐, 어, 용모도 있고 약간 그 스타일도 있고 한데 이세돌 구단은 이제 뭐 불패 소년, 음,
그건 이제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붙인 별명이고 세돌이는 돌쇠라고 많이 불러요. 돌쇠.
어, 샌돌이, 돌쇠, 어,
네. 샌돌도 사실 언론에서 거의 돌, 그냥 우리끼리는 돌쇠라고 불렀지. 돌쇠. 돌, 그쵸. 돌쇠인데 돌쇠라고 그냥 돌, 그 돌쇠라고도 하기도 돌쇠라고 하기도 하고.
음, <laughs> 그리고 흑기사, 김승준, 어, 애교호빵.
흑기사도 너무 유명하지. 승준이 형. 애교빵은 나는 뭐 처음 들어봐.
이거 기사가 좀 조작된, 애교호빵이 이민진이라는데 이거는 본인이 만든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laughs> 애교빵이 누구야? 아, 민진이. 아,
오리공둥이가 있네. 오리공둥이.
창하오.
오리공둥이 또 창하오는 이제 오, 그쵸.
아니, 어, 오리공둥이 박영원.
그런 약간 그런 면에서. 아, 영훈이.
아.
영훈이는 그냥 옛날부터 박영이고, 예, 예나 지금이나 박영.
나중에 좀 박영원 엉덩이를 하나 여기다가 이쪽에다 하나 좀 올려주세요. 진짜 맞는지. 그래서 이건 처음 들어보고.
아, 저는 중국 그 선수들 이렇게 이제 출장 가면은 기자들이 이렇게 부르잖아요, 중국 선수들.
네.
근데 약간 문화가 달라서 그런지 막 꽃돼지! 막 이렇게 부르고.
맞아요. 그냥 별명을 부르기도 하고, 제, 진짜 제가 문화 충격 받았던 게, 우리는 한 살 위라도 형, 형이고 누나고, 한, 한 살 위라도 별명을 부른다는 거는 생각을 할 수가
네, 그, 네. 그쵸, 그쵸. 네네.
음.
없잖아요. 근데 거기는 막 여덟 살 후, 여덟 살 동생이 선배 별명을 막 부르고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창하오 그 주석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기자들이 뭐 사진 찍는데 저 이쪽으로 안 보니까 오리궁뎅이 막 이러면서 막 부르니까 막 웃으면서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laughs> 맞아,
그래서 어 <laughs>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맞아, 맞아. 아니, 별, 예.
문화가 그런 건가 봐요.
문화 충격 받았어, 진짜.
네.
별,
목진석 구단 별명도 괴동.
괴동도 그냥 뭐 이제 공식으로 언론에서 부르는 그, 그게 별명이었고.
내가 기억하기로는 뭐 그때, 그때 구십오 년도였나? 롯데의 한중. 그때 <coughs> 네웨이핑한테 이겼을 때 뭐 우주, 우주소년.
그때 이제 원래는 우주소년, 우주에서, 우주에서 온 소년이 처음 붙은 별명이고, 괴동은 사실 내가 그 구십구 년인가 그 온라인 아이디 만들 때 내가 만들었던 아이디가 괴동, 괴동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해서 그게 나중에 이제 그냥 환상의 괴동이라고 나중에 생긴,
어, 어. 아, 괴동이 정확히 뜻이 뭐, 뭐죠?
뭐 괴상한 아이야.
괴상한 아이. 아니, 근데 최근에 나 궁금한 게 그 이 아이디를 최정 구단이, 예, 쓰고 있길래 그, 그, 그게 난 구- 궁금해서.
아, 정의로, 그치.
어쨌든 이거는 목진석 구단이 한, 어, 너무 유명한 그건데 이거를 이렇게 뭐 서로 얘기를 하고 한 건지.
아, 뭐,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 그게 좋았나 보지 뭐. 그, 나랑은 상관, 나, 나랑은 뭐 상관없어.
아, 아, 그 무- 처음에는 몰랐겠네.
나중에 알아. 어, 어.
아, 그래서 그 얘기를 나중에 이렇게 한 적은 있나요? 최정 구단이랑?
근데 뭐 서로 별로 신경을 안 써?
뭐 예를 들면, 야, 왜 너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써?
나도 별로 신경 안 쓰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그런 거 없었어.
<laughs> 아, 그렇구나.
아, 희성이가 대기사, 이것도 유명한 별명이에요. 희성이가 이제 이희성 사범이 워낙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너는 무- 이제 무조건 너는 진짜 나중에 대기사가 되겠다. 그래서 대기사라는 별명이 진짜 대기사.
맞아, 맞아. 어. 아마 기사 별명 중에서는 가장 좀 뭐랄까, 좀 거룩하다 그래야 되나?
<laughs> 거룩한.
뭐가 좀, 어, 약간, 그렇지.
아니, 별명이 이, 그치, 뭐, 똥꼬땅, <laughs> 똥꼬땅은 이제 우리 지금 호주에 가 있는 우리 친구인, 동갑내기 친구인 안영길 사범.
어, 진짜? 나는 왜 맨날 봤는데 처음 듣지? 그런 별명 있었어?
아, 진짜? 어. 어.
성진이, 원성진 사범은 원형, 원형은 지금도 원형이고 예전에도 원형이고, 그치. 성진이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그 애늙은이 같은 게 있었어요.
애늙은이. 아, 맞아.
능, 그 능글능글한 게 있었어요.
아.
아, 네.
입단할 때부터도. 그래서 성진이가 입단할 때 열세 살, 만 열세 살인데 엄청 귀여우니까 형들이 맨날 이, 이 사람이 맨날 볼 꼬집었어. <laughs> 성진이 이 사람이 맨날 볼 꼬집으면, 어, 볼을 맨날 꼬집으면 성진이가 처음에 아, 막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얘도 이제 얘,
<laughs> 아, 이거 안 꼬실 수가 없지, 이거는. 아.
포기하고, 네.
아니 얘도 이제 애늙은이니까 이제 막 그 다섯 살 선배란 말이에요. 현욱, 현욱 사범이.
네, 네.
그러면은 볼 꼬집는데 빨리 놔. 안 놔? 하나, 둘, 셋 이렇게 <laughs> 막 이러면서 막 맞아, 맞아, 그
<laughs> 그치, 그 반응이 재밌으니까. 나중에는 같이 꼬집었어요. 나중에는 뭐 좀 친해지니까. 예.
그때 아, 나, 나 성진이에 대해서 또 기억나는 게 성진이가 입단하고서 입단하면 그때는 보통 그 프로가 또 프로 기전 기록을 뭐 이렇게 좀 했었어요.
어, 기록.
본선대 옥실에 내가 바둑을 보러 딱 들어갔는데 보통은 이제 처음 나랑 얘기도 해- 해본 적 없고 처음 보면 보통 이제 이렇게 인사를 목례를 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나랑 눈이 딱 마주쳤어. 성진이가 기록하다 나랑 딱 눈이 마주쳤어. 그러니까 <laughs> 이게 너무 기억에 남아가지고 어, 이렇게 원형이 그때도 원형이고 지금도 원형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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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치.
어,
그치. 그때는 거의 뭐, 또래가 아예 없을 정도로 너무 일찍 해가지고 거의 제일 어린 막내였으니까.
그다음에
현욱 프로는 어떻게 보셨어요?
욱 그냥 욱, 응, 욱.
그냥 욱. 아, 성격이 욱.
음.
욱해서 아닌가요?
<laughs>
그쵸.
성격 좀, 어, 성격 좀 어떻게
우,
성격 욱?
해봐. 욱.
어,
그다음에 저희 이제 동갑내기 친구 안달은 사범이 안달. 그러니까 이름 줄여서 부른 것도 많아요.
아,
박영, 안달, 뭐 그런 식으로.
뭐,
국가대표팀 감독하셨을 때 혹시 선수들이 막 별명으로 부르는 거 들으신 거 있으세요?
네. 선수들끼리요?
네. 간혹 지나가다가 어쩌다가 듣는 경우는 간혹 있잖아요.
음, 뭐가 뭐였을까?
박정환 구단은 별명이
정환이?
정환이는.
정환이는 그냥 정환이는 후배들이 여자 후배든 남자 후배든 그냥 정환이 형이야. 여자 후배들이 여자 후배들이 정환이 부를 때도 그냥 정환이 형이. 어. <laughs> 진서는 예전에 막 그냥 좀 친한 애들이 초딩이라고 불렀었고.
어.
<laughs> 왠지 모르겠어.
왜, 왜, 왜? 초딩?
그냥 초딩, 초딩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고.
어, 초딩.
지석이도 한때 초딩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는데, 지석이도.
초딩.
응. 지석, 지금 막 성지 같은 친구들이 지석이 부를 때 아직도 초딩이라고 부를 텐데.
음,
어렸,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보니까 초딩.
음.
또 그 또래 또 누가 했나? 동윤이가 깡통.
깡통.
<laughs>
깡통.
뭔지 너무 잘 어울려요.
그 다음에 영호, 허영호가 멍봉.
허영호. 멍봉.
기억 안 나나?
어.
멍봉. 그 다음에 뭐 홍석이? 홍석이는 그냥 백공.
백호.
아, 요거, 요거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이거?
갑조리그.
아, 이건 안 붙어있네.
음.
용병.
갑조리그를 이천일 년 칠월 기사구나.
아니, 그 이게, 어, 이게 저기 뭐야. 그렇게 막 재밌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치? 이게 뭐, 그냥,
뭐 그냥 약간 진짜 라떼는 많이 예전 이야기지.
그, 그러면 이게 그냥 내가 알기로는 이제 중국에 진출하는데 거의 가장 뭐 일 호 뭐 이런 식으로 나도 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한번 얘기를 해주면 어떻게 이제 진출하게 된 건지, 먼저 연락이 온 건지.
그냥 일 호. 내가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 원래부터 중국 기사들이랑 조금 그 잘 알고 지냈지만 이천 년도에 모 바둑 사이트 약간 이벤트 형식으로 해서 중국 이천 년도 유월인가 오월 유월 이때 몇 번 갔었어.
음, 음,
중, 중국 기원에 북경에.
아,
그러면서 이제 창하오 뭐 그 당시 류징 팔단이라고 지금도 제일 친-, 친한, 그다음에 뭐 샤오웨이가 그 당시 육소룡들이랑 이제 교류하고 그, 그러면서 내가 막 그 이후에도 혼자서 막 북경 가서 막 그, 그 기사들이랑 만나서 바둑도 두고 막 이렇게 교류를 했단 말이야.
어, 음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류징 팔단이라고 지금 중국 기원에서도 중국 바둑협회에서도 일하고 있는 그 당시에 충칭팀의 주전 선수였던 류징 팔단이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렇게 자주 중국에 오는데 아예 그냥 갑조리그 뛰면 어떻겠느냐.
음. 어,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중국 리그는 그때 이미 있었고,
중국 리그는 구십구 년도에 이제 개막 그 생겨가지고 있었고 용병이란 건 없었고, 음.
있었고, 아직은 용병이라는 건 없을 때고, 아,
이미 그 중국 리그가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를 약간 모델, 그런 축구 리그를 모델로 해가지고 이제 막 홈앤어웨이 뭐 열두 팀 이렇게 해가지고 구십구 년에 생겨서 이천 년도 시즌을 할 때였고, 류징 팔단이 나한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냥 뭐 용병으로 오, 오면 어떻겠느냐라는 얘기해서 어, 재밌겠다라고 나 그냥 나도 가볍게 그냥 어 괜찮다, 기회가 되면 참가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류징 팔단이 그 충칭팀 감독한테 그걸 전달을 한 거야.
음, 아, 승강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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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충칭팀 감독이 그거를 막 알아본 거지. 중국 기원에 이거 가능한 일인지 막 절차를 알아봐서 이천 년 십이월 말부터 이천일 년 일월 달까지 한 달 동안을 내가 승준이 형이랑 김승준 군단이랑 한 달 동안 또 북경에 가서 약간 전지훈련 비슷하게 막 맨날 가서 바둑 두고 그때 또 교류한 적이 있어.
어, 음, 음,
그때 막 확 그 진전이 돼서 진전이 돼서 중국 기원 오케이.
어, 진짜에서,
한국 기원에 중국 기원에서 한국 기원에다가 또 이제 타진해서 한국 기원도 오케이.
음,
그래서 그게 확 진전이 돼서 이천일 년 이월에 정식 계약을 맺었는데 그때는 진짜 이게 엄청난 중국에서도 엄청난 뉴스가 돼가지고 막 진짜 엄청 삐까번쩍한 오성급 호텔에서 기자회견하고 막 아홉 시 뉴스에서 찍으러 와가지고 막 기자들 막 이렇게 했었어 진짜.
어, 어, 그때 몇, 용병으로 간 기사가
그래서 내가 처음 계약하고 나서 그 해 이제 박승철 사범, 승철이, 김영환 사범님, 그 다음에 장주주 사범님 이런 식으로.
승철, 박승철. 영환도사?
어, 김영환 사범. 김영환 사범님이 이 년 동안 성적 되게 좋으셨어.
김영환, 김영환 구단. 아, 아,
응. 막 칠 승 삼 패, 팔 승 몇 패 막 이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이천일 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가게 됐지. 그래가지고
아. 혹시 그럼 그때는 좀 뭐 계약 같은 거가 대충 기억나? 나?
나는 당시 중국 선수들이랑 똑같은 그냥 똑같은 그 계약해가지고 그 당시 멤버가 방금 말한 류징 팔 단, 저우허양 구리, 그 다음에 나.
아, 음, 음. 그러면, 오, 멤버도 셌네. 막 요즘에 막 이렇게 뭐 신진서 구단 예전에 종류 두면은 뭐 이기면 뭐 얼마 받고 지면 빵 막 이렇게 받잖아.
뭐 얼마 그게 그게 이천사 년 세돌이가 갈 때부터 그 계약이 생겼어. 나는 중국 기사, 국내 기사, 충칭팀 기사랑 똑같은 계약 조건으로 해가지고 이천일 년에 열여덟 판 두고서 십몇만 원 받았지. 십몇만 위안.
이게 얼마야?
십몇만 위안, 그, 마, 그 당시로는 뭐 천, 천 얼마, 이천만 원, 뭐, 우승, 우승까지 했는데, 하여튼 그래.
아, 그때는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았구나.
그때는 이제 뭐, 그치, 그치. 나도 그래서 이천일, 이, 삼을 충칭팀에서 뛰고, 한 해 쉬고, 이천오 년을 귀주팀에서, 그 당시 또 약간 그, 특별했던 제도가, 그 당시에는 세계대회 우승자를 용병 티오를 안 치고, 특별 용, 특별 용병이라고 용병 티오를 안 잡아먹는 용, 그래서 이천오 년에 저랑 세돌이랑 같은 팀이었어요.
아, 용병을 안 치고. 어, 그렇지.
근데
그러니까 목진석 구단은 용병이고 이세돌 구단은 세계대회 우승자로 특별해서 이제 아, 같이 못 나오고.
어, 우승자, 우승자 신분, 어. 근데 같이는 못 나오고. 어, 같이는 못 나와. 그래서 같은 팀이었는데 그게 이천육 년부터 없어졌고, 아무튼 그래서 이천오 년에 제가 그 팀이랑 계약했을 때는 저도 막 이기면 얼마, 지면 뭐 이렇게 이제 세돌이가 이천사 년에 가면서 그 계약이 생긴 거죠.
음.
그, 그게. 음.
음. 아니 근데 여기 아까 보니까 뭐 이렇게 그 초창기만 해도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데 초창기만 해도 한국 기사들이 중국 갑조리그에 추, 추- 진출하는 거 특히 뭐 예를 들면 뭐 이창호 구단이라든가 이런 상위권 기사들이 가는 거에 대해서 좀 여론이 국내에서 여론이 안 좋았다.
음. 그치, 좋지 않았지. 어, 그때는 한국이 거의 막 세계대회 뭐 이십몇 연속 우승할 때고 그러니까 중국 가서 이제 시합을 함, 나조차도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성적 좋은 신예 기사 정도였던 느낌인데 내가 간다고 하니까 이제 막 전화가 와가지고 왜 성적 내야 되는데 왜 중국을 가냐 막 약간 이런 느낌에서 막 설득을 하고 그러셨어.
뭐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 아.
막
그러니까 괜히 좀 가가지고 왜 거기를 중국 바둑계 도움을 주냐, 약간.
그치 그치 그 그런 도움을 주냐기보다는 한참 공부하고 열심히 국내에서 성적을 내야 되는데 왜 중국을 중국을 가서 뛰느냐 약간 그런 전화 받아가지고 막 설득당하고 막 이랬다니까.
아, 음, 음,
나중에 이제 창호 형이나 조국수님도 이제 뛰셨지만 처음에는 아마 못 가게 했을 텐데 창호 형이랑 바로 다음 해에는 그게 풀려서 다, 다음에 창호 형이 이천이 년부터 가셨고 유사범님, 조국수님도 이천이 년부터는 이제 갑조 뛰셨어.
어, 한국기원에서. 아, 음,
기억나는 게 이천이 년도에도 그래서 창호 형은 이제 세계대회 우승자 신분으로 계약, 그 중국 리그 진출을 하셨고 그 같은 팀의 고노린, 일본의 고노린 선수가 같은 팀에 또 용병을 했었어.
음,
아, 요거네, 요거.
아, 이거구나.
중국 진출 허용한다.
이 기사를 한번 보면은 이천일 년에 동아일보 기사인데 이천일 년 어, 한국기원 최근 청와대로부터 의외의 공문 한 통을 받았다. 이 공문에는 중국 바둑팀인 저장팀이 이창호 구단의 중국 진출을 막지 말고 허락해달라며 청와대로 보내온 탄원서와 함께 어, 이 사건의 경위와 한국기원의 입장을 설명해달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아, 그 저장팀이 청와대로 보낸 거야, 그거를. 대박이다. 아, 야, 나 몰랐어.
와, 처음 보는, 이거 몰랐지.
전혀 몰랐어.
나도 처음 본 건데.
그거 너무 웃기시죠? 청와대까지.
야, 그 저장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저장팀이라는 그 중국 팀의 이창호 구단을 용병을 쓰고 싶은데 한국기원에서 뭔가 좀 안 된다라고 하니까 청와대로 보낸 거야.
응, 쓰고 싶은데, 기원이 이제 막은, 어, 반대, 어, 청와대에서 <laughs> 대단하다,
와,
나라가 움직여달라 이제.
진짜. 엄청나다.
야, 이런 게 있었구나.
이야, 나 처음, 처음 듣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이제 이창호 구단이 진출을 하는, 하는 거지.
하셨죠, 하셨죠. 저장팀으로 맞아, 맞아, 가셨어.
야, 사실 지금은 이제 많이 달라졌는데, 지금은 이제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어.
음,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근데 말 나온 김에 지금 중국 리그를 안 가게 됐지. 목 지금 현재 막힌 상태잖아, 중국 리그.
아, 지금, 올해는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한국 전망은 어떻게 하고 있는, 뭐, 네.
내년에는 어떻게, 왜냐면은 지금 한국이나 중국이나 이제 현재 그, 뭐야, 그때 고위층에서는 이제 이게, 이거를 앞으로 이제 우호적인 관계로 계속 가자라는 그런 공- 그 공통적인 저기가 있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그래도 열리, 다시 열릴 것 같은데.
음, 어, 음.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좀 그 일반 여론, 예, 여론이나 뭐 좀 몇 개를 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이게 그치, 그치.
그게 이제 결국 이제 시간이 필요하고 약간은.
기원 가면 기자님들 이렇게 많이 모여서 얘기하는데 이번에 중국 리그 그 후원사들이 한국 선수들이 빠지니까 이렇게 타격이 있을 줄 몰랐다라고 하더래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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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일 줄 몰랐다. 어, 그래서 그냥 그냥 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네, 그래서
그럴 것 같아. 중국이 그 지금 기보를 봐도 그러니까 네임 밸류가 이게 그쵸 네임 value가
그쵸, 그쵸. 네.
근데 이번에 용병 저희 양딩신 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맞아, 맞아.
오!
양딩신 오더.
양딩신 하면서 <laughs> 양건 감독님 이제 보고서는 오!
음,
양딩신 이랬더니 뭐라도 해봐야지 이러시더라고요.
음,
<laughs> 그러게 이제 한국은 오는데 지금도 한국 여자 리그나 케이비리그 용병이 오는데 우리나라는 못 가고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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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뭐, 일단, 그, 중국의 창하오 주석도 그렇고, 한국의 이제 양재호 사무총장도 그렇고, 우호적인 관계로 가야 된다라는 공통적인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 반대하는 사람은 커제 한 명인가요?
<laughs> 아니, 중국의 이제 여론이
어.
여론이 그런.
이럴 때가 있었구나.
한번 읽어주세요.
자, 이거는 제가 한번, 예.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자인데 잘 보일까요? 자, 이게 반전무인 자세로 싸울 터라는 내용으로 이제 있는데, 어, 이거 한번 포즈를, 예, 아, 네. <laughs> 약간 뭐, 뭐, 아이돌 그룹이 뭐, 예,
그러니까
음,
자기소개할 때, 어, 목진석이에요.
옷도 지금
뭐 딱 이거 같은데.
음,
자, 내용은 기성 이창호의 도전, 목진석. 지난주 목진석 육 단, 어, 스무 살 때, 이천일 년, 그렇죠. 스무 살, 최강의, 최강의 신의 기사 이세돌 삼 단을 이 대 영으로 일축하고, 아, 에, 야, 이, 이게, 이게, 이, 맞죠, 이게 지금, 예, 만, 어, 이미 열다섯 살 때 중국의 내웨이핑 구단을 꺾어 괴동이라는 별명을 얻었던 목 구단이 이창호 구단을 상대로 다시 칼날을 겨눈 것이다.
스물, 어, 스물한 살. 아, 이럴 때가 있었네. 아, 이럴 때가 있었어. 어, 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요때 좀 얘기 좀 해보죠. 요게 일단, 일단 첫 번째가 최강의 신의 기사. 이천일 년도면 이세돌 구단이 날아다닐 때인데.
이미 이천일 년도에 세돌이가 엘지비 결승 올라가서 창호 형한테 이 승 하고서 삼 연패 당해서 이제 준우승, 그러니까 이- 우- 우승을 완전 코앞까지, 어, 코앞까지, 어, 세돌이 입장에서는 진짜 통한의 역전패를 당한 그 엘지비.
음. 아, 엘지배, 엘지배. 그거구나.
그러니까 이미 뭐 세계적으로도 성, 성적을 내고 있어.
어, 어,
아, 실제 그 엘지비에서 내가 세돌이한테 팔 강에서 졌어.
어, 어, 그럼 이게 일종의 이변을 일으켰네.
<laughs> 아니, 이, 내가 딱 이때까지 세돌이한테 이천이 년까지, 그러니까 이천이 년까지 성적이 꽤 앞서다가 이천삼 년 되자마자 한 십 년 동안 그냥
<laughs> 괜찮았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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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가 이렇게 갑자기 뭐가 확 달라지던가요?
뭐 좀 달라지더라고.
어, 뭐가 이렇게 오는 게 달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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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더라고.
펀치가?
이천이 년까지 내가 성적이 좋았는데, 아무튼.
어, 어허.
이제 이천 년도에 케이비에스 바둑왕전 이제 창호 형한테 첫, 처음,
그치. 그때가 아마 내 기억에는 번기에서 후배가 이긴 게 아마 거의 최초.
하- 음, 음. 이 승 일 패로 이제 첫 타이틀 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긴 바둑.
어, 맞아.
이때는 이제 네 시간짜리 바둑이지. 도전기. 네 시간짜리 바둑.
아, 그럼 이거 몇, 시- 이때는 몇 시에 두는 거야, 바둑을?
열 시에 둬서, 열 시에 둬서 보통 점심시간이 있고, 보통 끝나면 막 여덟 시 막 이때는, 이때는.
열 시에 둬서 점심시간도 있고, 있고, 아, 이때가 또 명승부였잖아. 사실 좀, 어,
이때 내가 그 한동, 한동안은 제일 막 아픈 패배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이거, 왜냐면 이 대 이까지 갔고, 흑 일 국 삼 국을 내가 흑, 흑으로 이기고, 이 국 사 국을 이제 창호 형이 흑으로 이기시고, 흑범 필승 가다가 오 국에서 백이 딱 나왔는데,
아, 음, 흑범 필승. 돌을 딱 가릴 거 아니야, 오국은.
어,
최종국이니까.
느낌이
그때 딱 백이 나왔을 때.
기억은 안 나는데 뭐 그래도 약간 그 영향이 있긴 있었지 않았을까.
아,
근데 백이 나왔는데 그 바둑을 또 잘 뒀어요.
어,
그래가지고 거의 필승지세를 만들어 놓고 진짜 한 수만 내 집을 좁혀서 지켰으면은 지금 나중에 찍어봐도 이긴 바둑인데 그거를 또 이제 조금이라도 득보겠다고 최강으로 막았다가 완전 둑이 터지듯이 내 집이 다 깨져가지고 이제 졌는데 그게 이제 한 꽤 긴 그 시간 동안 막 제일 아쉬운 데가 꼽아달라는 질문에 요거 오국을 꼽기도 꼽.
아, 음, 어,
여덟 시간 두면 약간 졸기도 하고 그
아, 이게 현욱이도 기- 저기 경험 있겠지만 없나? 점심 먹고 오면 이게 졸려.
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점심 먹고 나면 그냥 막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꾸벅꾸벅 졸, 많이들 네 꾸벅꾸벅 그냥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맞아, 맞아. 어.
네, 그러다가 이제 승부처 되면 다시 이제 말똥말똥하면서 집중하고. 근데 막 세 시 이때 되면 이제 졸리죠.
졸리,
네, 졸리죠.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 되게 재밌는 게 무조건 한 시부터 두 시, 한 시에 이제 심판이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알려주잖아.
맞아.
네.
근데 옛날에는 뭐 이런 게 없었어. 뭐 그냥 둬도 되고, 뭐, 어, 뭐, 어.
맞아. 그냥, 그냥 두자도 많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그때는 뭐 일단 에이아이 같은 것도 없을 때니까 아니 그런 것도 없고.
아,
그래서 이제 보통 선배랑 바둑을 두면 이게 선배가 아무 얘기를 안 하면 일어나질 못해.
일어나지 못해. 그러니까 스, 점심시간이 됐는데 스- 승부처에서 선배 기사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은 그냥 후배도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앉아서 두는 거예요, 그냥.
어, 어, 어. 그, 그치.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은 선배는 뭐 그냥 둘까? 뭐 이렇게 <laughs> 몰라는 봐.
어, 말이라도
말이라도
어, 말이라도
해주시면, 예.
해주시면.
해주시면은 그래서 엄청 빨리 두다가 이렇게 이제 곧 끝날 것처럼 막 둬가지고 이제 한 시 되니까 그냥 그럼 이건 그냥 두고 뭐 끝나고 밥 먹자 하고 이제 뒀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엄청 열심히 두시고 막
네.
<laughs>
어? 장구하고 막 그러면서 한 다섯 시까지 막 밥도 못 먹고 막 그랬던 기억도 나.
음.
끝? 네, 끝!
그냥. 끝이에요? 아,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아, 야, 모르겠다. 뭐냐.
시간표 조, 시간표 조심하세요.